이제 늙은 왕의 아들을 잡아먹는 이제 이런 상태, 또 늑대가 왕을 잡아먹는 형태, 또 사자가 태양을 잡아먹는 형태, 이런 것들이 이제 어찌 보면 우로보로스의 변형인 거예요. 자기 자신이 자기를 잡아먹는 이런 형태가 계속해서 나온다는 거예요. 이것은 정화의 순서인 거죠. 정제 과정인 거예요. 한마디로 말하면. 새로운 것으로 탄생하기 위한 죽음과 재생의 과정을 이렇게 표현한다는 것이죠. 그리고 또 하나는 두 이질적인 단계가 통합하는 이제 이런 단계이기도 해요. 여기 보시면은 그림을 보세요. 왕의 아들을 잡아먹죠. 근데 순수하게 잡아먹은 좋은 의도로 잡아먹을까요? 크로노스가 아들들을 잡아먹는 것은 좋은 의도로 잡아먹나요? 그런 신화적인 배경이 뒤에 있어요. 어찌 보면은 새로운 단계로 나갈 때 순수하게 나가는 것이 아니라 모든 독과 안 좋은 것들을 뿜어낸다든가 상대방을 해치는 방법으로 나가는 거지, 순수하게 그냥 그래 나 죽을 테니까 너 잘 가 <laughs> 이런 식으로 잘 되지 않는다는 것이죠. 그 융합의 단계라고 하는 것은, 죽음이라고 하는 것은 순수하고 즐거운 일이 아니라는 것이죠. 그런 어떤 고통과 혼란 속에서 이루어지는 것이라는 겁니다. 그걸 지켜보고 있어요. 누가? 헤르메스죠. <laughs> 천사 같이 보이죠? 헤르메스가 이제 보고 있어요. 헤르메스. 그리고 이제 그 옆에 보면은 이제 그 여기서도 이제 궁전 같은 이제 그런 바깥의 세상과 안에 내부가 약간 대조적으로 이제 표현이 된 거고, 나중에 나옵니다만은 이제 그 다음에 그림, 그 밑에 있는 그림에 보면은 늑대가 어때요? 이제 왕을 잡아먹는 거예요. 그리고 그 오른쪽에 뭐가 있어요? 그림이. 불 화염이 있죠? 늑대가 왕을 잡아먹고 자기 자신을 불로 정제시키는, 이제 정화시키는 이런 과정을 수도 없이 반복하면은 이제 정화의 과정을 거친다는 것이죠. 아마 그 옆에 있는 사람은 연금술사 같아요. 이런 얘기가 이제 나중에 또 나옵니다.
왕은 원질료죠. 그래서 그림 168에 보면은 아들을 잡아먹는 왕인데요. 원질료인 왕이 아들을 잡아먹고 있다. 왕의 아들은 사실은 그 왕 자신인 거예요. 부왕이 다시 젊어진 형상이다. 아들은 종종 칼과 함께 묘사되고 영을 의미하지만 아버지는 육체를 의미한다. 이 아래 그림에서 보면은 원질료인 늑대가 왕, 금을 잡아먹어요. 왕은 금이나 태양을 의미하겠죠. 다음에 불에 타서 또 재가 되는 과정을 반복한답니다. 그래야 왕이 자유롭게 된다는 거예요. 어쩌면은 늑대는 왕의 또 원질료겠죠. 왕의 원질료도 해당이 될 겁니다, 여기서는. 그래서 그 원질료가 어떤 이제 왕을 잡아먹어서 계속 정화시키는 이제 이런 과정을 반복하는 것이죠. 그래서 용해된 금을 정제할 때 사용하는 안티몬으로 나타나는 늑대는 금을 제외한 다른 금속과 결합해서 그것을 삼킨다. 금속들 중에 늑대라고 불러졌다. 순수한 금을 만들기 위해서는 안티몬에 세 번씩 씻으라는 말이 있다. 그러니까 에딘저에서 이제 가지고 온 거죠. 에딘저 책에서. 여기서 이제 보충 설명을 본다면 아까 얘기했던 것들이에요. 원질료로서의 왕이죠. 이것은 이전 자아가 해체되고 그 왕의 낡은 정체성을 벗고 새로운 변화를 수용하는 것이다. 그래서 이것은 크로노스가 자식을 삼키는 내용과 비슷하다. 결국 이거는 생명의 순환과 재생을 의미하겠죠. 결국 자기 자신의 꼬리를 삼키는 우로보로스의 영원한 재생을 이제 연금술 과정에서 이제 표현한 것이다. 이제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내가 이제 한번 생각해낸 게 있어요. 뭐냐면 우로보로스가 자기 꼬리를 삼킬 때 이게 어떤 의미인가? 우리는 이제 단순하게 이제 영혼이 자기 자신을 먹이는 신의 모습, 온전한 모습으로 봤잖아요. 근데 약간 다른 차원에서 생각할 필요가 있어요. 우로보로스하고 꼬리, 우로보로스의 뭐가 꼬리를 삼키죠? 머리가 의식이라면은 꼬리는 무의식을 상징할 수도 있겠죠.
그리고 그 꼬리를 먹는다라고 하는 것은 자기 자신을 먹이는 양분처럼 느껴지지만은 사실은 꼬리 부분이 만약에 안 보이는 것이고 어두운 것이고 아직 분화되지 않는 것으로 만약에 본다면 독으로 느껴질까요? 양분으로 느껴질까요? 독으로 느껴질 수 있는 것이죠. 어쩌면은 우로보로스가 먹는 자신의 꼬리는 고통을 먹는 거고 독을 먹는 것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내가 찾아봤어요. 아, 우로보로스가 자기 꼬리를 먹는 게 독을 먹는 것과 유사하다면 이게 어떤 의미일까? 그래서 이제 융이 이제 얘기하는 이제 그 얘기에 바로 이게 섀도우다. 자아가 그림자를 먹어야 산다는 것이죠. 자아도 내 몸이고 그림자도 나죠. 그죠? 자아도 나의 일부고 그림자도 나의 일부인데 자아가 성장하기 위해서는 자아의 꼬리인 그림자를 먹어야만 자아가 성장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우로보로스를 볼 때 자기 자신을 먹는다라는 것을 굉장히 좋은 의미로 생각을 해왔어요. 그동안 어찌 보면 긍정적인 의미로 봤는데 독을 삼키는, 자기 자신의 독을 삼켜서 어느 정도 자기가 죽고 그 독을 또 새롭게 변화시키는 이런 과정을 상징할 수 있겠다. 그래서 이제 그 비온 학파에 있는 마이클 아이건이 쓴 독이 든 양분, 그 얘기를 가끔 했잖아요. 결국 엄마가 아이에게 주는 것은 양분만 주는 게 아니거든요. 양분이라고 생각해서 주는데 그 안에는 독이 늘 섞여 있어요. 독이 양분보다 많다면 그 아이는 독에 의해서 죽거나 병이 들겠지요. 어떤 식으로든 양분이 많아야 되거나 아니면 아이가 독을 양분으로 변화시킬 수 있는 능력이 있거나 이제 둘 중에 하나라야 되는 거죠. 그래서 늘 독과 양분은 같이 가는 거고, 어찌 보면은 우리는 독을 양분으로 변화시키는 능력을 갖춰야 되고 그 변화의 재생의 능력을 가지고 있어야 된다. 그게 이제 정신역동 심리치료도 그런 식으로 이제 얘기를 하는 사람이 있어요. 여기 보시면은 우로보로스인 독이 있는 용은 재생 또는 재탄생의 친숙한 상징이다. 일종의 동종요법 제스처로 자체 독을 소비한다. 자체의 독을 먹고 소비함으로써 거기서 양분을 섭취한다는 것이죠. 다시 말해 우리 자신의 유독한 본성을 삼켜야 한다. 이게 소위 말하면 자기 반성이라는 거예요. 자기 스스로를 반성하고 반추하고 자기 자신을 채찍질하는 고통의 과정이 필요하다는 것이죠.
우리의 두려움을 직시하고 우리 실패를 바라보고 우리 그림자를 만나고 두렵거나 부끄러운 증상을 경험하고 제시해야 되고 인정해야만 돼, 수용해야만 된다는 것이죠. 연금술의 전성기에는 이것은 공식적인 교회 구조 안에서 아마 신앙 고백으로 이루어졌을 거다. 그러니까 이제 가톨릭 교회에서는 이제 고해성사 하잖아요. 어쩜 이것도 자기의 치부를 드러내놓고 어떤 그 독을 양분으로 변화시키는 일종의 과정으로 볼 수가 있다는 것이죠. 연금술에서. 그래서 용은 숲에 살고 있으며 가장 독이 있다. 독이 있죠. 그의 독은 위대한 약이 된다. 그는 그의 독을 재빨리 먹어치우고 그의 독의 꼬리를 삼키고 우로보로스죠. 이 모든 것이 그의 몸에서 행해진다. 거기에서 모든 기적적인 미덕과 함께 영광스러운 향유가 흘러나온다. 램스프링이라고 하는 그 이제 책의 이제 그 본문에서 이렇게 나온다는 것이죠. 우로보로스를 하나의 독과 양분, 죽음과 재생의 관계에서 이제 재해석하고 이것을 정신분석적인 차원에서 이제 재해석하는 이런 걸 찾아본 거죠.